나는 태초마을의 지우 포켓몬 마스터가 될 거야! 내 파트너는 피카츄 나와라! 피카츄! 그리고 내, 내 포켓몬 나와라! 잠만보!
시작.
잠만보. 나는 로켓단의 로이. 내 파트너는 캔카.
칸카!
내 파트너 뮤츠.
이 나쁜 놈! 로이! 널 배틀, 배틀 실장하겠다!
바라던바야!
나와라! 내 첫 번째 포켓몬 잠만보!
시작.
잠만보.
시작.
나와라! 내 첫 번째 포켓몬 캔카!
하! 캔카! 잠만보! 배치기!
메가톤 펀치!
형 안 줬어.
잠만보 기절! 캔카 승!
내 두 번째 포켓몬 피카츄!
시작.
피카츄! 백만 볼트!
캔커 기절! 피카츄 승!
나와라! 내 두 번째 포켓몬 뮤츠!
시작.
다시 한 번! 백만 볼트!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큐!
리플렉터!
시작.
사이코키네시스!
시작. 시작.
안 돼! 피카츄!
시작.
이런 내가 치다니!
시작.
메가톤 펀치!
안 돼!